난 아니, 난 분명히 3렙 가방이라고 했었다.
뭐야, 내 가방. 아, 내가.
아, 대머리네. 대머리 3대 끼고 있네.
나는 저기 보급에서 먹고 왔지.
이 형들 믿을 수가 없네.
나쁜 사람들이네, 그냥.
이거 누가 가방 가져갔는데? 훔쳐갔는데?
훔쳐갔어, 지금.
요 1회 가방, 2회 가방이라도 여기.
2렙 가방 스킨 있어?
스킨 입혀줘.
없어, 없어.
스킨 해봐.
스킨 입혀줘.
그러니까.
오, 맞아. 마상 거 이쁜 거 있던데.
야, 이 스킨 없는 거면은 난 아니네. 난 스킨 있으니까.
다 훔쳐갔,
왜 니 거 가방 안 버리냐, 근데, 맞아.
난 3렙 가방이니까.
먹힐까봐 지금 다 도망갔어.
스킨 바꿔.
아니, 못 바꿔. 가방이 꽉 차서 못 바꿔.
아, 그래?
먹힐까봐 지금 다 도망갔네.
또 온다. 야, 이번에 니 거다, 진짜. 양보할게.
아, 진짜 손 안 돼. 진짜 손 안 돼.
봐봐. 봐봐.
어.
방향 여기야.
자, 뒷짐 들고 있어.
어.
저 내가 쏘면 이쪽으로 쏘나? 이쪽으로.
야, 빨리.
어,
맞췄어, 맞췄어. 비행기 맞췄어.
배 타고 갔다 와.
지금 떨구면 우리 건데?
어.
지금 떨궈도 우리 거야.
빨리 차 타.
시동 걸어, 시동 걸어. 지금 발전소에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저거?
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저거. 멀어, 멀어, 멀어.
아, 진짜 쫓아가서 먹었네.
300m. 멀어, 멀어.
하...
그래, 사람 있네.
발전소에 있어?
안에 애들 나오고 있어?
아, 명진이 건데. 아씨.
야, 아깝다, 아쉽다.
빨리 전우 좀 죽이고 먹어야 되겠다.
양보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아, 먹고 와, 저거. 니 거야.
어디,
저거 떨어지는 거.
몰라, 전우 좀 죽여야 돼.
저기 사람 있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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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거 핀이 안 찍히네. 너무 멀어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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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발전소 안에?
네, 이거, 여기, 여기. 4번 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소리 난다, 총소리, 저 왼쪽도.
쏴버려야 되겠다, 대가리.
오른쪽은 저거 마을 쪽인가?
4번, 4번, 4번. 돌집 있는 데 있지.
아,
반샷, 반샷.
내려왔어, 쟤네.
야, 우리 뒤에 없는 거 맞아?
40초, 44초.
아, 진짜. 왜 이렇게 불안하지?
44초.
차가 별로 없는데, 너무 많이 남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로 가? 여기로 가?
차 어딨어?
마상 우리 차 어디 있어?
야, 우리 차 어딨냐?
뭐야, 뭐야, 뭐야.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옆에 버기 있어, 왼쪽에. 왼쪽에 버기도 있어.
일로와.
아, 위험하게 왜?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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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이씨.
아니.
아, 운전.
야, 마상 핑 찍은 대로 가면 되겠다. 이쪽 라인 다 먹으면 되겠다.
아, 그게 아니라 우리 꼈어.
뭐야, 못 나가? 뭐야, 뭐 이렇게 됐어, 차가.
뭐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몰라.
옆에 버기 하나 더 있어.
버기 하나 더 있지 않나?
파란 버기 있어.
저 바퀴 터졌어요, 바퀴 터졌어요.
2번 핑에 파란 버기.
저 대머리 형이 바퀴 터졌어요.
어, 바퀴 터졌어. 뭐, 마상, 저거 무조건 빼야 돼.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마상? 나 알고 있어.
경박사.
마상, 조졌다. 일로 나갈 수 있어. <laughs> 마상, 얘 나가는 길 있어?
아, 차 뺐어?
뺐는데 길이 다 막혔어.
아, 뭐 하는데, 지금 거기서 왔다 갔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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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디 가야 돼?
야, 일로 와봐.
나왔다, 나왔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인대로 와봐. 연막 보여?
다 딸 뻔했네.
나인데 연막 보여?
야, 그 왼쪽, 왼쪽, 마상. 왼쪽 라인. 거 위에, 위에, 위에. 이 오른쪽으로 가도 전기 끝 아닌가?
어디?
어.
아, 나와, 나와. 진짜 내 마음 알아줘라, 이거 지금 차 살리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떨어졌다. 씨. 죽을 뻔했다. 깜짝이야, 이거 원 바뀌다? 자동차.
아, 저 새끼. 75방향, 75방향.
총알 날라오는데?
75, 75. 아, 저 새끼 내가 살렸어. 연막 안에 3마리야. 연막 안에 3마리.
연막 하나 더 들어갔다.
연막 안에 4마리. 연막 안에 4마리. 마당 맨 왼쪽 연막이 많다. 개필 텐데, 저거.
오케이. 오케이. 이게 MK14지.
기절. 하나 기절.
나, 이렇게 마무리한다, 그거. 왼쪽 뛰는 거, 마당.
마무리해.
왼쪽 뛰는 거.
오케이.
위에도 기절.
한 대 맞았는데 맨 왼쪽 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핀 하나. 어.
집 안에?
집 쪽에 하나.
오케이. 어, 누가 쏘는데?
대가리 뺐고. 위에서.
오른쪽. 집 오른쪽.
아, 마무리.
컷.
집 쪽에서, 집 쪽에서.
집 쪽에,
차, 바퀴 터뜨려야 될 것 같은데.
65도, 65도.
파밍한다, 맨 왼쪽.
오케이.
연막 있는데 하나.
오케이.
전기, 마상, 전기, 전기.
가자.
집 안.
지금 연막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먼저 저기가.
서로도.
나 죽나, 이거 떨어지면?
이거 차 갖고 가야겠지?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아니면 그냥 가, 그냥 와요.
우린 버렸어.
아, 이게 나중에 개활지로 가게 되면 살려야 될 것 같아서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중에 그렇게 되면 마산이랑 제가 탈게요.
네. <laughs>
이제 알아서 살아라.
네.
연막 거쳤는데 안 보여. 아, 나온다.
걸친다, 걸친다, 우리 걸친다.
돌집도 걸치는 거냐? 아, 걸치네, 돌집도.
한 명 있어.
야, 저쪽에 없는데? 저쪽, 원 바뀐가, 저기? 아, 야, 뒤, 차, 뒤, 차.
어씨, 나 맞았어.
3번 핀 집.
175.
아니야, 차 버린 거야, 차 버린 거.
아, 사람 있어, 사람.
어,
창고 들어갔어요.
어디, 어디.
1평집.
3번 핀.
오케이.
전호조 타. 빨리 타.
아, 저 개핀데?
저요.
야, 5탄 맞냐?
어디 가게? 아, 어디 갈라고?
5탄 많아, 많아?
좀 줄게. 일로와.
어디 가는 거야?
야, 다 있어, 다.
20발 더 줄게, 20발.
어, 감사, 감사.
저 안에 1평집에 있다?
또 5 걸치나?
하나 더 붙었다.
안 걸치네. 나오네. 왼쪽 뛰는 새끼 있는데?
어, 뛴다.
씨, 애들, 우리 여기까지 왔어. 조심해.
거기 창고에 사람 있어.
누가 나 쏘는데?
창고에 사람 있어.
거기 있어.
깜시야, 반갑다. 깜시야, 여기 돌집 뚫어야 된다?
오케이.
아니면 여기 밑에 언덕 가서 먼저 먹어야 돼.
쟤한테 볼 것 같은데?
저기 뛴다, 뛴다, 뛴다. 75. 아, 뛰었어.
아, 오른쪽으로?
하나 더 뛴다, 하나. 상대 맞췄는데.
아, 숨었어, 씨. 야, 언덕 위에도 근데 하나 더 있는데?
아, 우리 자리 나쁘지 않아. 우리 나쁘지 않아, 일단 자리.
그냥 앞으로 그냥 좀 붙으면 될 것 같아, 다음 경기.
어.
여기. 아, 이쪽은 전기 바뀌구나.
아니, 글로 붙지 마. 여기 앞에. 깜시야.
그죠?
야, 이거 어디로 붙어야 되냐?
어, 여기. 4번, 4번.
야, 우리 다시 가야 돼.
어딜 가?
깜시야, 우리 4번으로 붙으면 될 것 같은데?
야, 우리 여기까지 가자.
위아래 안 보일 것 같아.
2번으로 뚫자, 우리는.
아, 오케이.
어?
야, 우리 2번 뚫자. 안 돼.
어.
아니, 아니. 걸어가자, 걸어가자. 아니, 걸어가. 버려. 아, 제발 버려. 소리 주지 말고, 어.
거기 창고 있어.
알아, 알아, 알아.
창고 있어요.
어차피,
2번 핑 쪽에 애들 아까 갔잖아, 씨.
입구 막는다.
마당 여기 와도 오겠는데? 여기 왼쪽에 차도 있어.
근데, 나 일단 여기 있을게.
시야 막았어.
여기 괜찮아.
아, 오케이.
시야 막았다.
음.
언덕 위에서만 안 내려오면 되는데, 나는.
아, 저 집에 있다.
어떤지.
2번 핑, 집. 2번 핑.
맨 앞에? 도로가?
어.
안 보이는데.
어, 연막 없다.
아, 있다. 어, 방금 들어갔어.
방금 2번 핑으로 들어갔다.
오케이, 봤어.
데몬.
봤어, 봤어.
뭐야, 원 바뀐데? 아, 차 살려야 되는데?
한 대. 2번 핑 한 대. 아, 씨발.
아, 이거 타이어가 없구나.
아, 헤드라인 안 맞았어.
야, 들어와, 오른쪽으로.
어, 2번 핑에 쏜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을 수 있겠다.
우리야, 우리야. 우리 걸려.
그러니까, 너 쏜 거 같다고.
오케이.
애답, 소음기.
언덕 위야, 그거.
언덕이?
어.
마상, 우리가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
여기 4번 핑에 쏘는 게 있답니다.
오케이. 왼쪽에는 아예 없는 것 같고, 그 애들만 조심하면 되겠다.
2번 핑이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
오케이.
어, 있는 거 같아.
보이진 않거든? 어, 한 마리라서.
어, 숨었어, 그냥.
집에 숨어 있겠지, 뭐, 그럼. 오케이, 나이스 마상. 얘네 와야 돼.
아이,
조금 나와야 돼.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킬.
그, 이거 오는 것만 잡으면 된다.
야,
마상, 내 쪽으로 붙어야 될걸? 여기, 그, 애답 애들만
어,
야, 수류탄 몇 개나 있어, 거기?
한 번씩.
예? 하나 있어.
아이,
빨리 와서 먹어.
저 새끼네 내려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아, 맨 꼭대기 하나 조금 걸치긴 하는데, 애매하다, 쟤네.
다음 원 생각하면 뭐 어차피 우리 여기 있어서 상관없어.
위에 네 마리 있고 아래 두 마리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그럴 수도 있어.
소음기 없지?
아예 각도 주지 마.
일단 우리 걸리긴 하거든? 한 번만, 한 턴만 더 참자.
우리도 걸려.
참어, 참어. 아마 저 집 쪽에도 두 마리,
야, 마상 나온다. 마상 나와, 나와, 나와.
니 쪽으로?
아, 오케이, 봐요.
100도, 100도, 언덕 위에.
오케이, 확인.
핀 좀.
맞출 수 있으면 쏴.
다시 들어갔어.
아, 씨, 한 대가 더 박혔어야 되는데.
저기 서있다. 80도.
일단 도핑 꼬.
우리 자리가 더 좋다. 생각보다.
어,
아, 대가리 맞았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내려와 있네.
아, 이쪽 올라갔어요. 2번, 3번 핀.
334, 334다, 334.
야, 그냥 저 보고 있는다 보니까, 야, 이따 아직도 마당 먹는다.
어, 야, 여기 4번 핑이다. 애들. 세 마리.
연막으로 두 마리.
우리, 우리 네 마리야, 우리.
오케이.
연막으로 두 마리.
방금 그쪽 내려간 데 있잖아. 대가 점프해가지고.
음.
이쪽에 두 마리야.
대가리 빼꼼빼꼼 한다, 이거.
기절. 연막 기절.
나이스.
아, 오케이. 연막 쪽에 더 있어.
오케이. 사망시키네. 친애가 마무리했네.
어,
이번 원말 잘 말린다, 그냥.
하나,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세 마리, 몇 마리 남은 거야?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우리 자리가 더 좋아. 존나 널려 터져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무리할 필요 없어. 킬 욕심 내지 마, 데몬.
나오는 거만 쏴, 나오는 거만.
오케이.
어,
있다, 아직도 있다, 마상. 대가리 보인다.
아직도 그 언덕에?
어. 지금 총 쏘는 새끼 할게요.
어,
대가리 살짝 보이지, 저거.
예. 내 쪽에서도 하나 보인다.
지금 보여, 지금 보여. 나,
하나 기절. 아니야, 그 위에 거 기절 아니다.
밑에
오케이, 오케이.
밑에 거 기절.
기절이에요?
어, 풀숲에 숨어 있었어.
오케이, 보인다. 두 마리 보인다.
형, 백업해. 백업해.
어, 저 화염병 있는데. 오케이.
얘네 어차피 좀 내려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우리 쪽까지, 우리 제일 좋아, 자리, 깜시야. 기다리면 이건 무조건 치킨이야.
전개 온다, 전개 온다.
전우조 백업 좀 해줘요.
아, 하고 있어. 어.
나 여기 보고 있으니까.
나 죽어도 할게, 내가.
아, 살았네.
여기 세 마리다.
살렸어, 살렸어.
밑에 셋, 밑에 셋. 온다.
살렸어, 살렸어.
다 저기 언덕에 있어요. 온다.
제 말이 그냥 자리만 막아, 자리만 막아.
하고 있어. 짜줄 수 있어?
아, 저 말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아,
형들 내려와줘야 돼.
어디 있는지 몰라서 나머지가.
형들 내려와야 돼. 형들이 내려와야 돼.
누군데?
형들 바로 밑에 있어요.
아, 뭐야, 폭탄 내 쪽으로 날아왔는데?
내가 던진 거야, 내가. 하나 남은 거 아니야?
하나 남았어, 하나.
치워.
그렇지.
나이스.
5kill.
응.
지렸다. 마상, 좋았어, 안 좋았어?
자리가 너무 좋았다, 이건.
너무 잘했다.
마상, 좋았냐고, 안 좋았냐고.
내가 잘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별로?